기자라는 직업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학력이나 전공은 무엇인가요?
사실 뭐 이렇게 일선 직업을 하다 보면 이 기자라는 게 꼭 엄청난 학력과 전공을 이렇게 딱 특수하게 정해놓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왜 무관하냐면 각자 자기의 전공 분야가 있으면 그거에 관련된 아이템을 취재할 때는 그 전공이 굉장히 도움이 되잖아요. 예를 들면 뭐 법적 분쟁 아니면 뭐 지금의 뭐 이런 가뭄과 홍수 이런 자연과 관련된 것들을 취재할 때는 뭐 그 전공을 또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무관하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자신의 5년 후 직업적 미래상은 무엇인가요?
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었는데 <laughs> 그 기자라는 게 저는 지금 이제 한 6년 차 됐거든요. 근데 6년이 돼도 매일매일 배워야 될 게 너무너무 많아요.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뭐 지식, 뭐 상식, 뭐 그런 다양한 것들도 많이 배워야 돼서 5년 후에도 계속 배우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지금보다는 뭔가 취재력이라던가 노하우가 좀 더 생기지 않을까 싶어서 5년 후에는 그런 것들을 좀 후배 기자에게 많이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선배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
기자라는 직업에 얼마나 만족하시나요?
그 기자는 사실 이제 매일매일 어떤 현상들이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지를 바라보고 그걸 쫓아가야 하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지루할 틈이 없다는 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고 그거에 대한 만족도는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. 저는 뭔가 계속 지루하게 반복되는 일을 하는 것보다는 매일매일 새로운 것들을 찾아보고 새로운 것들을 만나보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고 그것에 대해서 배워보고 또 내가 전달하기 위해서 정리해보고 이런 게 재밌는 것 같거든요.
기자를 하면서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나요?
포기하고 싶었다 이렇게 생각나는 순간은 사실 없고, 근데 힘들고 어려운 점들은 좀 있는 직업이에요. 왜냐면 매일매일 마감을 해야 되는 일들이 있고, 그리고 이게 사회 현상이나 무슨 사건 사고가 시간을 정해놓고 터지거나 하는 게 아니다 보니 명절, 공휴일, 주말 이런 것들이 좀 자유롭지 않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이제 그만큼 언제든 뭔가 이제 새로운 일이 터졌을 때 가장 가까이에서 먼저 가서 알 수 있고 볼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는 점에서는 또 그런 매력이 있기는 하죠.
기자라는 직업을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인가요?
저는 원래 어려서부터 뭔가 이렇게 방송 관련된 일들이 흥미가 있었고, 대학교 가서 이제 방송국 활동을 했어요. 학교 방송국. 그래서 그거 하면서 좀 더, 아, 이 일이 뭔가 적성에 맞구나. 그러면서 이제 인턴 생활도 해보고, 그러면서 뭔가, 아, 이렇게 기자라는 직업을 해보고 싶다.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, 네, 현재 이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.
앞으로 어떤 기자가 되고 싶으신가요?
굉장히 좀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뭔가 이렇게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 판단하는 그런 공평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런 뭐 이렇게 뭔가 이성적으로 공평하게 생각할 수 있는 뭐 이런 시각을 좀 더 키우고, 그래도 한편으로는 뭔가 이렇게 따뜻한 마음은 잃지 않는 기자가 되면 좋겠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기자를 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을 말해주세요.
이 기자라면 누구나 가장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뭔가 단독 보도 이런 거일 거예요. 뭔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부지런하게 빠르게 움직여서 다른 사람이 캐내지 못한 정보를 내가 알아서 사람들에게 전달한다. 사회의 어려운 부분이라던가 부조리한 부분들이 있을 때 내가 이것을 보도하고 기사화해서 조금이라도 나아진 모습을 봤을 때, 그럴 때 기자로서 굉장히 뿌듯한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
자신의 직업을 한마디로 표현해주세요.
기자를 하면서 생각나는 건데, 기자는 뭔가 정말 잡지식이라도 많이 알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알쓸 신잡이라고 생각해 봤는데, 알아두면 쓸데 있는 신비한 잡.
사람들에게 기자로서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말해주세요.
저는 그 기자를 이제 준비하고 기자에 관심 있는 친구들에게 좀 도움이 되면 어떨까 싶은데, 사실 막 언론고시 막 이런 말이 굉장히 많을 정도로 뭐 방송국이나 이런 방송 관련 일을 하는 게 사실 이게 쉬운 절차나 그런 쉬운 구멍은 아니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래도 요즘 뭐 매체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어서 할 수 있는 분야라든지 내가 일할 수 있는 매체는 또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청소년 시절부터 그리고 이제 뭐 대학생 시절을 겪으면서 다양하게 많이 경험하고 사회 현상에도 좀 평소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뉴스나 신문 보는 것도 좀 즐겨하고 하면 굉장히 매력적인 직업이지 않을까. 꿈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.